여러분, 오는 2024년부터는 삼성의 갤럭시와 애플의 아이폰 모두 동일한 USB C타입 충전 단자로 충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지난 24일 EU는 2024년 말까지 유럽에서 판매하는 모든 휴대폰과 태블릿을 포함한 전자기기의 충전 단자를 USB C타입으로 통일하는 공통 충전기법을 최종 승인했는데요. 규격 혼재로 인한 소비자 불편과 경제 부담, 환경 문제 등을 고려한 조치였어요. 국내에서도 지난 23일 국가기술표준원이 USB C타입 충전 단자를 국가표준으로 제정할 것이라 밝히기도 했는데요. USB C타입은 현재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이나 애플의 맥북, 아이패드 등에 적용되는 충전 단자죠. 하지만 아직까지 애플은 스마트폰의 독자 규격인 라이트닝 충전 단자를 사용하고 있어서 애플의 향후 충전기 정책에 귀추가 주목됐어요. 그간 애플은 EU의 결정에 혁신을 방해하는 조치라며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왔지만 얼마 전 애플 측이 공통 충전기법에 수용하는 의사를 표명하면서 화제가 됐습니다. 지난 25일 월스트리트 저널 테크 컨퍼런스에 참여한 그레그 조스위악 애플 부사장이 분명히 우리는 EU의 결정을 따라야 할 것이라고 말한 거예요. 다만 애플이 언제부터 아이폰에 USB C타입의 충전 단자를 도입할지 정확한 시기는 밝히지 않았는데요. 업계에선 애플이 내년 가을 선보일 아이폰 15 시리즈부터 USB C타입을 도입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27일 회장으로 전격 승진했습니다. 2012년 부회장으로 취임한 후 10년 만인데요. 삼성전자 이사회는 이날 오전 이사회를 열어 이재용 부회장의 회장 승진 안건을 의결했다고 밝혔어요. 그러면서 글로벌 대외 여건이 악화하고 있는 가운데 책임 경영 강화와 경영 안정성 제고, 신속하고 과감한 의사결정이 절실하다고 판단해 이같이 의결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올해 54세인 이재용 회장은 1991년 삼성전자에 입사했는데요. 2001년 삼성전자 경영기획팀 상무보로 승진해 본격적인 경영 수업을 받기 시작했고 2003년 상무로 승진했어요. 2007년에는 전무 겸 최고 고객 책임자로 승진하면서 2010년 사장을 거쳐 2012년 12월 삼성전자 부회장 자리에 올랐는데요. 이후 2018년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삼성그룹의 동일인으로 지정된 데 이어 4년여 만에 공식 회장 직함을 달게 됐습니다. 앞서 이재용 회장은 광복절 특별사면 이후 삼성 계열사 현장을 잇따라 방문하기도 했는데요. 작년 8월 가석방 대상에 올라 풀려나면서 형기가 종료된 뒤에도 5년 동안의 취업 제한 규정으로 경영활동에 제약을 받았어요. 그러나 지난 8월 광복절 특별사면으로 복권되면서 모든 제한이 풀렸는데요. 본격적인 경영 복귀와 함께 회장직에 오르는 길이 열린 셈이에요. 이재용 회장은 별도의 행사 또는 취임사 발표 없이 예정된 일정을 소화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앞으로 경영 행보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 추워지기 전에 모두 이 가을을 만끽하자고요. 일사에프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